우리는 친구. 우리는 친구.
도와줘야 돼. 서로 도와야 돼. 우린 친구잖아.
어딜 감히? 네가 원하는 거 모두 다 할 수 있어.
이 훈련을 끝으로 일 차 수료다. 너희 부모님들이 축하하러 오실 거다. 그런데도 그렇게 패배자처럼 있을 셈이냐? 뭐냐? 도전조차 하지 않을 셈인가?
예? 자,
샤코! 샤코!
수, 숨이.
그래, 숨이 막히겠지. 그것이 극한 상황이다.
대단한 녀석.
쟤는 겁도 없나 봐. 오, 어?
나도 간다.
나도!
올라와라, 올라와! 다들 못 들어가는 거야!
나 죽기 싫어. 나도.
너도?
변신 따위 알게 뭐야?
아, 아, 어, 얘, 얘들아.
아, 아, 이번에도.
어, 어,
어? 돌고래 녀석. 그래, 넌 도망이 딱 어울려. 하지만 난 포기하지 않을 거다. 이, 제! 어, 어,
예,
뭐, 뭐, 뭐야? 어? 고, 고, 고맙다.
응. <laughs> 어,
아, 수, 숨이, 어, 너는.
나는 돌고래라 조금은 괜찮아.
아.
어느새. 어, 뭐야?
유황천은 우리 바다 생물에겐 지옥과 같다. 빠지면 끝이야.
아, 살려줘! 아, 살았다.
녀석, 어딜 감히?
어?
위험해!
놔라, 빨판 녀석!
그럴 순 없지. 혼자선 못 간다.
으, 으아.
어? 위험해. 도와줘야 돼. 서로 도와야 돼. 우린 친구잖아. 샤코.
샤코 통과. 으, 안 되겠어. 나도 포기할래.
수, 숨이
나도.
아,
안 돼!
이제 더 이상.
바이암! 아들아! 예!
아, 이 빗줄기는 호호! 괴물 없이도 변신이 되다니. 어. 아, 타, 탈락. 반인 반어의 기적이 실현됐다.